역사학자 이에치카는 역사는 과거와 현재와의 대화이다, 이런 말을 했어요. 우리가 과거 속으로 들어갈 수가 없잖아요. 우리가 현재는 살고 있는데 어떻게 과거 속에 들어갈 수 있겠어요? 그런데 바로 역사라는 것이 우리를 과거로 인도해 준다는 거예요. 우리가 과거에 살지는 않았지만 역사를 통해서 아하, 과거에 이런 일이 있었구나. 아하, 이렇게 됐으니까 우리가 이렇게 되는구나. 그런 교훈을 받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역사는 우리의 삶을 사는데 굉장히 중요합니다. 역사를 바로 알아야 오늘을 잘 살 수 있고요. 역사를 바로 알아야 내일을 잘 준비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런 면에서 우리가 성경을 공부하고 성경을 읽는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과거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선택하셨는지, 과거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어떠한 응답의 삶을 살았는지, 그죠? 하나님께서는 모세와 함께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켰잖아요. 그 출애굽한 첫 세대는 사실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광야에서 다 죽게 되었죠. 왜 그렇습니까? 불순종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지 못하고 자신의 교만들 때문에 결국은 광야에서 다 죽게 되었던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광야의 세대들, 이 세대들의 그런 행동을 통해서 앞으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들어갔을 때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될 것인가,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서 여호수아를 통해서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과거 자신의 조상들이 어떠한 삶을 살았는지, 그 조상들과 하나님과 어떻게 약속했고 어떠한 일들이 이루어졌는지 이것을 알 때 이스라엘 백성들도 앞으로 하나님과 어떤 관계를 이끌어 나가야 되고 하나님과 관계 속에서 어떠한 삶을 살 수 있는가, 이것을 잘 알 수 있게 된다는 거죠. 자, 광야 생활 하기 전까지 홍해의 경험도 있었죠. 그 다음에 광야 생활하면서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만나와 메추라기의 사건, 그 다음에 쓴물을 또 마실 수 있는 물로 바꾸는 것들, 여러 가지 전쟁 치르는 모든 과정들, 그렇잖아요. 이 광야 생활하는 동안 옷이 닳지 않고 신발이 닳지 않고, 그죠? 이게 다 무슨 표현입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살았다. 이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거죠. 이렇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 전이나 광야 시대나 광야 후나 성경을 통해서 내가 선택한 백성은 내가 지킨다, 내가 보호한다. 이게 하나님의 약속들이잖아요.
그러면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죠. 성경을 통해서 과거에 하나님이 하나님의 선택한 백성들에게 어떻게 해주셨는지를 안다고 한다면 오늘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주시는가를 우리가 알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부지런히 읽고 성경을 공부해야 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에 감사하는 삶을 산다고 한다면 우리의 삶 또한 완전히 하나님의 복 가운데 살 수 있음을 기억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과거에 베푸신 그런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 이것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죠. 그러니까 모세를 통해서 여호수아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과거를 기억하라는 것은 자신의 죄 문제도 회개해야 되고 그 다음에 그런 가운데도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해야 될 가장 중요한 거죠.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저주를 받고 왜 어려운 삶을 살게 되었는가? 다른 거 아니잖아요. 하나님에 대해서 둔한 마음을 갖게 된 거예요. 하나님에 대해서 닫힌 눈을 갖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해서 닫힌 귀를 갖고 있는 거죠. 한마디로 말하면 영적으로 무감각해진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살아야 되는 존재인데 하나님을 보지도 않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도 않고 눈도 막고 영적인 이렇게 무감각한 자가 돼가지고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광야 첫 세대들은 그렇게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그 축복의 땅을 가지 못하고 이 광야에서 죽게 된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다시 한번 기억을 해야 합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교훈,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어떤 상황 속에서도 과거를 통해서 하나님의 베푸신 하나님의 약속을 잊지 않고 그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말씀에 철저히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기대하는 거고요. 또 우리가 그렇게 살기를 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과거를 보여줘도, 과거를 이야기해줘도 그 과거를 통해서 교훈을 얻지 못한다고 한다면 정말 무지한 사람이 되고 말 것입니다. 지식적으로 무지한 건 그래도 안 돼요. 영적으로 무지하면 우리의 영혼이 심판받는 거예요. 영혼이 죽는 거예요. 오늘 하루도 영적으로 무지한 자가 아니라 영적으로 깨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또 하나님을 보게 되고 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삶의 흔적을 통해서 하나님의 모습이 드러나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 지혜를 주셔서 듣는 귀를 주셔서 하나님의 음성에 아멘하고 충성하는 복된 성도가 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